알벌레가 너무 많아. 네, 비행동입니다. 오늘은 그 그랜드슬램 달성을 위한 종주 코스 중에서 가장 난이도가 쉽고 짧은 코스인 이 오천 코스를 달리기 위해서 괴산까지 왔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이제 괴강교 종주 인증센터고요. 원래는 요거 위에 그 행촌교차로라고 한 개 더 있는데 그거는 국토 종주 할 때 찍는 거라서 실질적인 시작은 요 괴산 괴강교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볼 것도 없다고 하니까 여기는 오늘 안에 빠르게 정리하고 바로 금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확실히 노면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속도는 평소보다 훨씬 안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벌레가 정말 많습니다. 아, 여기도 벌레. 자, 이제 은행이 좀 생기나 봅니다. 경치가 괜찮아지고 있네. 이 메타세콰이어의 느낌이 좀 심각하게 많이 나긴 합니다. 계속 반복이라서. <laughs> 아, 이거 신장로 같습니다. 신장로. 이 오천이 그 다른 강들처럼 하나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이 5개의 그 천들 있잖아요. 그 네 천들이 모여서 이루어진 코스라 길이 굉장히 복잡하고 내비를 켜도 좀 헷갈립니다. 이 길 안 잃게 조심하시고, 저는 방금 길 한번 잃고 왔어요. 첫 빵꾸가 이렇게 나네. 자, 낀기.
어떻게든 땜질 해가면서 이제 두 번째 코스인 백록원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문제는 이제 여기서 제가 뭐 수리점을 가서 빵꾸를 때우긴 할 건데 이 타이어가 손상이 좀 많이 돼서 뭐 타이어 교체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증평 같은 이런 소규모 도시에서는 이 미니벨로 타이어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 여기서 땜질만 하고 저기 청주까지 넘어가서 타이어 교체까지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laughs> 피똥 쌌습니다. 다행히 자전거 가게에 그 타이어가 있어서 타이어도 바꿨습니다. 물론 타이어가 이제 짝짝이가 됐어요. 앞에는 그냥 기본 타이어고 뒤에는 로드용 타이어. 잠깐 가봅시다. 에라이. 딸벌레가 너무 많아. 이게 벌레도 벌레인데 옆에 축사가 있어서 냄새도 엄청나요. 아이고, 빨리 달려야겠다. 아, 축사뷰입니다. 축사뷰. 이게 무심천교에 도착했습니다.
무심천교까지 왔습니다. 백로공원에서 무심천교까지는 이름 그대로 무심하게 올 만한 곳이었고요. 이 시각보다는 후각이 풍부한 코스였습니다. 축사가 너무 많아서 악취가 좀 많았고요. 경치는 습지는 좋아하는데 대부분 논과 축사라서 크게 볼만한 곳은 아니었습니다. 원래 이 다음으로는 이제 그 합강공원까지 가야 되는데 이제 내일 바로 금강으로 이어서 탈 거기 때문에 일단 대청댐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야라 안 탈라고 했는데 못 갈 것 같은데. 오른쪽.